네, 안녕하십니까. 예, 자, 이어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결국은 조국이 법무부 장관에 임명이 됐죠. 어, 조국 관련해서는 다음 시간에 한번 말을 해보도록 하고, 결론적으로 말하면요, 어, 조국 부인은 아마 구속이 되지 않을까, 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 정확한 뭐 정보들은 조국 후보자 부인에 대한 내용은 뭐 다음에 시간 될 때 한번 곁들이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지만, 어, 가장 핵심 사항은 어, 낙인이 있잖아요. 어, 낙인을 컴퓨터에 저장해 놓고 어, 상장을 그대로 어, 복사해서 찍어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어, 저의 어, 촉각으로는 그렇게 이해가 됩니다. 현재 제가 말씀드려보려고 하는 것은 이재명 도지사 그리고 그들의 지지자, 어, 우리가 이때 해야 될 일을 여러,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음, 그 중에서 한 가지만 일단 여러 가지 한번 고민해 볼 사항 중에 한 가지만 일단 말씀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번에 조국이가 여러 가지 의혹들과 어, 분란 속에서도 어, 법무부 장관에 임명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여론 조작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드루킹 조직은 이미 어, 법원에 실형을 선고받고 구속이 되어 있지만 그 잔존 세력들 그리고 이 온라인을 조작하고 있는 그 온라인 조작 세력은 여전히 건재하다. 이것이 이번에 여시없이 증명됐죠. 어, 이, 어, 조국이가 이번에 어, 법무장관에 임명될 수 있었던 아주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어, 실시간 검색어입니다. 어, 실시간 검색어에 여러분들 기도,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어, 조국 힘내세요. 음, 정치검찰 아웃, 어, 문재인 힘내세요. 보고 있다 정치검찰, 조국 임명 검찰개혁, 조국 임명 검찰개혁, 일본 불매 조국 수호, 조국 임명 경찰개혁, 황교안 자녀 장학금, 나경원 자녀 논문, 뭐 이런 식인 거야. 그러니까 실시간 검색을 토-, 통해서 음, 언론의 이슈를 주도하고 있고 무엇을 관심을 가져야 하는지 언론의 이런 키워드 검색을 통해서 국민들을 호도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시간이 이천십구 년 구월 십일 일곱 시 이십오 분입니다. 현재 실시간 검색어는 나경원 아들 논문 청탁입니다. 여덟 글자로 세팅이 되어 있죠. 나경원 아들 논문 청탁, 조국 힘내세요. 이런 식으로 상부에서 지시받은 실시간 검색어를, 어, 친문 세력들이, 드루킹의 후예들이 이렇게 실시간 검색어를 올림으로써 조국에 대한 이런 방어작전이 결국은 성공을 했고 조국이 법무부 장관에 임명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 됐습니다. 자, 이재명 지지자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지 이재명을 지킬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하십니까? 이재명을 지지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사악하거나 영악하지를 못해. 어, 이렇게 착해가지고서는 이재명 지지자들 착하잖아. 어, 이렇게 착해가지고서는, 어, 둔해가지고서는 이재명을 지킬 수 없다. 구시대적인 방법으로는 이재명을 지킬 수 없다는 것이 이번에 임상기 부장판사의 판결로 확인이 됐습니다. 어, 우리도 이재명 지지자들도 제가 몇 가지 방법을 생각해 보겠지만, 음, 우리가 해야 될 것도 이런 아이티적인 온라인 조작 세력이, 어, 삼만 명의 뭐 국민청원 탄원서 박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라는 것이 이번에 증명이 됐습니다. 우리가 피눈물을 흘리면서 떼약볕에서 고생 개고생하면서 눈물 흘려가면서 비 맞아가면서 받았던 탄원서들은 박스떼기로 휴지 조각이 되고 임상기에 의해서 거의 똥 닦는 그런 폄하되는 취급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음, 그리고 국회의원들의 탄원서도 아마 똥 닦는 휴지보다도 못하는 취급을 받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온라인에서 조작되는 이런 실시간 검색어는 우리 탄원서 수만 장보다도 실시간 검색어 단 한 번이 수천만 명을 움직이는 여론을 조작하고 여론을 호도하는 어, 그런 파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물론 실시간 검색어라는 조작 업무를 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이재명 지지자들이 나이가 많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기민하거나 똑똑하지를 못해요. 꼭 오프라인에서 어떤 물리적인 행사가 효과적이라고 생각할 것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에 여력이 될 때 시간 될 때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우리 이재명 지지자들도 해야 될 일이 이런 빨리 사고, 사고 전환을 빨리 해야 된다. 이재명 지지자들이 이런 구시대적인 지지, 전통적인 방법, 사법부를 신뢰하고 눈물 흘리면서 탄원서 받고 눈물 흘리면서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하는 것이 실시간 검색 한 번보다도 효과가 없다. 이것을 빨리 깨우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빨리 조직체를 만들어서 네이버에 업무방해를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현재 시각에 지금 나경원 아들 논문 청탁을 통해서 조국의 이런 부정성, 부패성을 물타기하고 희석시키고 있잖아요. 음, 우리 이재명 지지자들이 해야 할 일, 가장 중요한 일, 이재명 지지자들도 어떤 조직 그룹을 만들어서 특정한 시간대에, 특정한 날에, 그리고 이재명에 대한 억울한 점을 이런 여덟 글자, 열 글자로 세팅을 해가지고 특정한 시간에 함께 실시간 검색어로 올리는 작업, 지금 당장 고민해서 삼 개월 동안 지속적으로 실시할 필요성을 느낍니다. 어, 다른 부분에 대해서 오프라인적 행동은 다음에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피눈물 나는, 어, 피눈물 나는 서명받기, 탄원서 서명받기, 추위와 더위에 떨면서 하는 서명받기 이제 그만하시기 바랍니다. 그만하셔도 됩니다. 어, 그 박스떼기 펼쳐보지도 않, 않습니다. 어, 노골적으로 까고 말하면 실제 진실이 그렇습니다. 박스떼기 어, 펴보지도 않습니다. 어, 재판부에서 그거 펴보지도 않아요. 어, 이것을 현실을 자각하고 우리가 물론 우리 진솔함과 간절함이 전달되려고 그런 마음을 표출했지만 어, 임상기에 의해서 깡그리 짓밟아졌다는 것을 현실 자각을 하시고, 우리도 음, 온라인을 통한 실시간 검색어 대응 전략을 반드시 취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국민들의 여론을 한꺼번에 이재명에게 어, 쏠릴 수 있는 여론 흐름을 주도할 수 없다. 지금 당장 어, 우리가 이재명의 팀이든 이재명을 응원하시는 분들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어, 이번에 조국을 법무부 장관까지 이끌게 한, 물론 법무부 장관 이후에 어, 법무부 장관 가족에 대한 의혹이 어떤 식으로 결론이 나서 조국이 어떤 파국과 종말을 맞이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 부분은 다음에 이야기해 보도록 하고, 조국이 법무부 장까지 이를 수 있도록 원동력은 실시간 검색어였다. 우리 이재명 지지자들은 구태의연한 방법보다는 이런 방법을 빨리 사후전환하고 온라인 실시간 검색어 전략, 그래서 이런 극문 똥파리 세력과의 어, 실시간 검색어 전쟁도 불사해야 된다. 물론 이들이 드루킹의 후이다 보니까 어떤 시스템이라든가 어, 실시간 검색어를 조작할 수 있는 장비를 운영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밝힐 수 없다는 게 문제죠. 그래서 어, 이재명 지지자들은 어, 이, 이런 실시간 검색어 조작을 고발하는 고발 어, 시스템도 윤석열 중앙지검에 제출하는 그런 음, 퍼포먼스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는 이런 검색어 조작, 실시간 온라인 조작을 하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일정한 시간대에 자발적인 각자 개인 개인의 선택에 의해서 실시간 검색어를 올리자는 이 말입니다. 이것을 지금 당장 해야 된다. 그리고 현재 뭐 아파트에서나 이렇게 걸 수 있는 조그만 현수막을 고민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도안을 고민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제 생각은 일 번 노란색으로 하시고 삼 번에 있는 민주당 그 띠 있죠. 상하에 있는 띠, 그것을 그대로 폭을 좀 넓혀 가지고 일 번 노란색 상하로 끼우면 노란색이 시인성도 있고 민주당이라는 정체성, 이재명이가 민주당의 영원한 당원이다, 이런 의미도 담고 있기 때문에 일 번 노란색에다가 삼 번 민주당의 그 띠, 어, 그 이미지 상징성 있죠. 그것을 띠를 상하로 배치를 해서 그것으로, 어, 손, 손 현수막이라든가 작은 현수막 제작을 해서 아파트에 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런 오프라인 액션은 다음 시간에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고, 지금 당장 이재명 지지자들은 사고 전환을 하시라. 음, 대응 전략을 온라인 전략으로 바꾸시라. 이 부분 한번 말씀드려봅니다. 자, 이재명 도지사 화이트 파이어.